뿅, 뿅, 뿅!
아니요, 화장품 생명공학과라고 해서 화장을 잘해야 한다거나 화장품 생명에 대해 많은 지식이 있어야 하진 않아요. 이것들에 대해 잘 몰라도 관심이 있거나 꿈과 관련이 있다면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과입니다.
또한 화장품 생명공학부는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신설 학부로서 생명공학과와 화장품공학과, 학과와 학과가 만나 만들어진 학부로서 학부제는 학과제와 다른 점이 많다고 합니다.
네, 먼저 학부는 학과에 비해 인원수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학과가 삼십 명에서 사십 명의 학생들을 뽑는다면 학부는 그의 두 배인 육십 명에서 팔십 명의 학생들을 뽑습니다. 일 년 동안 화장품공학과로 갈지 생명공학과로 갈지 고민해서 이 학년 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내가 만약 화장품 쪽 직업을 가지고 싶다 하시면 화장품 트랙을 타시면 되고, 생명 쪽 직업을 가지고 싶다 하시면 생명 쪽 트랙을 타시면 됩니다. 그럼 두 개 다 타는 것은 불가능할까요?
물론 두 트랙 다 선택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학점 관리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도 선택은 자유이니 잘 생각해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장품 생명공학과에 온다고 해서 화장품 생명에 대해서만 배울까요? 아니겠죠? 생각보다 다양한 분야들을 공부하는데 전공 과목에 대해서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생명공학 개론과 화장품학 개론을 배우고 이 학기 때는 공중보건학, 바이오 소재 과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때는 기초를 쌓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수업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 학년 때 기초를 쌓고 이 학년으로 올라가서 배우는 전공 과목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 학기 때는 미생물학, 미생물학 실험, 이 학기 때는 유기화학, 유기화학 실험, 인체생리학을 배웁니다. 이 학기 때가 전공 과목 수가 제일 많은데요. 또 이 학년 때부터는 일 학년 때와 다르게 트랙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심화 트랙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학년이 지나 삼 학년이 되면 과목 수가 확 줄어드는데요. 일 학기 때는 생화학과 이 학기 때는 분석화학 및 실험, 이렇게 전공 과목 수가 두 개로 줄어드는 대신 심화 트랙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 학년 때도 삼 학년 때처럼 일 학기 때는 바이오 기술 설계, 이 학기 때는 독성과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의 전공 과목을 배우는데 사 학년 때가 배우는 과목 수가 가장 적습니다.
네, 이렇게 호서대 화장품 생명공학과에 오시면 배우실 전공 과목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만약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호서대 홈페이지로 확인해주세요. 전공 과목도 설명해드렸는데 교수님 소개를 안 할 순 없죠?
그쵸. 교수님들은 생명공학 교수님들과 화장품공학 교수님들이 계십니다. 먼저 생명공학 교수님들은 분들이 계시고 화장품공학 교수님들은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화장품생명공학부 교수님들은 총 열두 분이 계십니다. 화장품 생명공학부만의 행사는 무엇이 있나요?
네, 저희 화장품 생명공학부는 개강총회, 종강총회, 캔두위크, 체육대회, 축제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같이 사진으로 보러 가실까요?
고고고!
고고고!